응.
저 전 누르는.
먹는다.
어메메메메.
눈 떴네.
응.
아, 진짜 조금해.
가만있어, 가만있어, 가만있어. 뒤에 봐봐. 아유, 이거 해줘야지. 이렇게 해줘야지 싸는 거야. 물티슈로.
엄청 우네.
<laughs> 아이, 배고프겠지.
배고픈가?
<laughs> 어메, 어떻게.
우와. 꼬미보다 목소리가 큰데?
아파, 아파.
와.
어메, 어머,
어머, 어머, 어머.
와, 이거
어이구.
와.
이빨도 없는데. 알았어, 알았어.
완전 꼬물이다.
아따. 저 처음이라서 그래, 지금.
응.
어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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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쭈.
이거
응, 먹어야 돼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 응,
저 전 누르는 발인가?
응, 응. 전 누르는 발이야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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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어쭈, 어쭈.
먹는다. 왜? 그지? 먹는 거지?
응, 응, 알았어. 이거 다는 많아.
응.
목화야. 뭐하냐? 어메, 어메, 어메. 목화야.
목화야. 목화야. 목화야. 떨어진다, 떨어져, 떨어져. 슉슉슉슉슉.